십이월 오일 마감 시황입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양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사실 오늘 어, 하락의 주된 원인은 반도체 종목들의 하락인데 두 가지 악재가 나왔었죠. 네, 티에스엠씨가 애플, 앵커와 반도체 동맹을 맺게 되면서 삼성전자 입지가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특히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파운드리 어, 시장 확대를 위한 투자를 단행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어, 투자를 조금 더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확실히 시장에서 성과를 위한 어, 또 치킨 게임에 돌입할 가능성이 매우 어, 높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부담감들이 커지고 있다는 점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지만은 물론 지금 에이치비엠이라든가 뭐 on-device 에이아이 이런 다른 테마로 확대가 되긴 하지만은 결국 시장에서 양대 어, 점유율을 가진 거는 어, 디램 반도체와 파운드리란 말이에요. 이 반도체 패키징에 대한 좀, 어, 시장의 점유율을 늘릴 필요가 있는데 거기에 대한 부담감들이 조금 더 커질 가능성이 크다. 이게 되면 출혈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엔비디아의 자사주 매도 이슈는 사실상 어, 하반기 계속 나왔거든요. 이슈가. 엔비디아 젠슨황은 그냥 주식 계속 팔고 있었어요. 계속 팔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백 달러까지 근접했다가 이제 오백 달러를 맞고 떨어지는 상황에서 이제 어, 주가의 고점 논란이 나오고 여기에 이제 금리 인하가 되면서 그동안 사랑을 받았던 빅 테크 업종들에 대한 매수 심리보다는 중소형 업종 위주로 추가 수급이 쏠리고 있다는 점도 시장의 부담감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오늘 장전 시장에도 말씀을 어, 드렸는데 여러분들 금 가격이 오르는 거는 주식시장이 좋은 게 아닙니다. 네, 금이라는 거는 인류가 가진 정말 최고의 안전자산이에요. 금은 골드바는 가지고 있어도 이자를 안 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금이 오른다는 거는 어, 정말 우리가 대체 불가능한 악재들을 어느 정도 투자자들이 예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값이 오르는 거는 안 좋은 거예요. 근데 금값이 사상 최고치, 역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지수도 같이 오른다? 뭔가가 어, 좀 이상한 겁니다. 뭔가가 약간 이상한 의아한 그런 시장이 계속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물론 일각에서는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너무 확대되었다. 그리고 월가의 탐욕지수가 너무 높기 때문에 단기적 이익 매도 물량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지만은 오늘 시장의 국내 시장의 하락의 주된 원인은 반도체에 대한 리스크가 확대되었고, 상반기에는 이차전지, 하반기에는 반도체 종목들이 시장 이끌었는데 이제 두 종목 다 나가리가 돼버린 거죠. 어떻게 보면은 장기적으로 뭐 돌아올 수 있겠지만은 일단 단기적인 악재가 떴습니다. 단기적인 악재가 떴기 때문에 더욱더 투자자의 수급은 개잡주로 간다. 개잡주로 가고 있고 우리는 개잡주로 계속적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이 마이코플라즈마 패널 얼마나 많이 말씀드렸습니까? 네, 어제 오늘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 또 그전에는 에스이오 관련 테마주들, 또 그전에는 뭐 원격 진료 테마주도, 또 그전에는 한동훈 관련 테마주도, 또 그전에는 그냥 테마주들만 지금 강세가 나오고 있고, 이 테마주들이 주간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종목들이 심상치 않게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테마주로 매매를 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과대낙폭된 종목들의 추매 절대 하지 마라. 일 년 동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예, 지금 시장은 방향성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코스피가 이천사백, 이천오백에서 갇혀있는 상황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네, 절대 방향성이 없는 시장에서는 비중을 늘리면 안 된다. 왜? 어떤 게 갑자기 테마가 주도가 될 수도 모르고 그 테마에 내가 올라타야 되는데 비중이 뺏겨버리면은 어, 공략할 때 공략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절대 비중 확대하지 마시고 지금 시장에서는 그냥 테마 유지 매매를 계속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신용잔고 높은 것도 부담입니다. 지수가 좋으니까 예탁금이랑 신용에는 같이 늘어야 되는데 예탁금은 안 느는데 신용만 늘어요 지금. 이 고객 예탁금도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한 이, 삼 조, 이, 삼, 이, 사 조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는 공모청약 되어 있을 때 이거 환불 받으면 또 이제 쭉 빠지거든요. 그래서 어, 신용이 높은 것도 부담스러워. 저는 신용이 한 십사 조 밑에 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무거운 종목도 여전히 많아요. 지금 우리나라는 내년까지 공매도 전면 금지로 인해서 외국인들이 안 들어옵니다. 외국인들이 들어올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시장에. 양방 베팅이 안 되는데 어떻게 우리나라 시장에 들어오면 결국에는 기관, 금융투자, 개인투자들이 어, 좋아하는 종목 위주로 수급이 쏠릴 가능성이 큰데 어, 신용이 높다는 거는 요 종목들의 부담감이 커지는 거죠. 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어, 신용이 높은 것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단기적인 조정이 좀 필요하지 않나. 항상 이천오백 포인트 구간에서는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어, 좋은 이슈도 없고 나쁜 이슈도 없었지만은 반도체에 대한 두 가지 이슈가 투자 심리를 크게 약화시켰다는 점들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걸 제외하고는 뭐 오늘은 이슈가 없었어요. 장초반부터 하락 출발한 다음에 꾸준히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어, 기관 금융투자가 제가 육조 원가량 들었다 말씀드렸잖아요. 얘들이 장 초반에 팔면은 그날 시장 끝입니다. 외국인 투자는 안 들어와요. 안 들어오기 때문에 기관 금융투자가 만약에 어? 장 초반에 한 시간 정도 매도다. 그럼 그런 시장은 열심히 일하러 가시면 됩니다. 네, 시장 무조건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은 뭐 별 이슈 없이 네, 경영권 분쟁 때문에 한국앤컴퍼니가 상한가를 간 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기관 금융투자들 매도세가 연속으로 나오고 있고 대형주들의 매도 물량이 좀 커지고 있다는 점들, 아, 그리고 증권사에서 코스피 불확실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최고점과 최저점이 천 포인트 차이 납니다. 네, 제 평균 그냥 이거죠. 평균 뭐 시험 점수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제 시험 점수 평균은 네, 팔십, 자, 칠십에서 백 점입니다. 그 정도의 레버리지를 잡고 있는, 말도 안 되는 지금 레인지를 어, 이야기하고 있다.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 쥐뿔도 모르겠다. 네, 증권사로 돈 잘 벌었으면은 주식으로 돈 벌면 되죠. 네, 그게 안 되니까 하고 있는 거다. 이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모든 정보는 취사 선택을 잘 하셔야 된다는 점들, 그리고 모든 결정 여러분들이 하기 때문에 그 선택에 책임을 질 정도의 leveling은 꼭 하셔야 된다는 점을 명심해 드립니다. 그리고 어, 오늘 마이코플라스마 관련 테마주가 두 개가 상상, 상한가가 나왔고, 야, 텔레필드는 뭐 사 연속 상한가가 나와요. 우리 요런, 이런 시즌에. 그리고 한국파마도 상한가가 나왔다는 점. 레켐비 너무 오래 먹는다. <laughs> 진짜.
아무튼 그리고 폐렴 이슈가 시간의 단일가 오늘 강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조정이 나왔던 제약바이오 업종들이 다 요걸로 여러분들 어, 엮을 수 있어요. 웬만해서는 제약바이오 업종들 엮을 수 있기 때문에 관련 테마주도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이제 진단키트 관련 테마주도 많이 오르고 있죠. 이제 winter is coming, 겨울이 오기 때문에 진단키트 관련 테마주들은 독감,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뭐 코로나, 코로나도 요새 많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관련 테마주들의, 그리고 지금 이제 진단키트가 무료가 아니죠. 유료기 때문에 어, 수요는 적지만은 수익성이 생겼다는 점들, 요 정도까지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소수 관련 테마주들은 어, 한 번, 두 번 더 갈 수 있는데 어, 그전에도 네, 단기적인 이슈였다는 점들, 이게 뭐 얘들이 간다고 해가지고 생산해가지고 이걸 우리나라 지금 어, 사용하고 있는 수요를 다 맞출 수는 없어요. 결국 또다시 다른 곳에서 수입을 해올 가능성이 조금 더 크다는 점들, 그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간 내에서 네, 관련된 테마주들이 많이 올랐다는 점들 다 엮을 수 있습니다. 다 엮을 수, 약품, 제약 붙은 거는 폐렴 관련 테마도 다 엮을 수 있어요. 이제 코로나 엮인 것처럼. 네, 그래서 이 정도까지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네, 그걸 제외하고는 뭐 오늘 시장 자체가 하락세가 나왔는데, 뭐 반도체 종목들의 하락이 나온 것도 있지만은 결국에는 지수가 이천사백에서 이천오백 포인트 구간에 갇혀 있는 상황이다. 아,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수익권 중인 주식은 후딱 팔아야 됩니다. 네, 다시 안 올라요, 우리나라 지수는. 그래서 어, 짧은 매매를 계속적으로 강조드리면서 마감시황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